가민 시계줄 비교 영상입니다. 포러너 55, 245, 645, 베뉴 SQ에 맞는 20mm 스트랩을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가민 시계의 멋을 더해줄 20mm 스트랩 34% 할인된 12,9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당신의 가민 시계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4위입니다. 가민 시계의 산뜻함을 더하세요. 20mm 가민 시계에 꼭 맞는 소다블루 젤리팝 러닝밴드 스트랩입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시원한 색상으로 기분 좋은 러닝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1,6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가민 시계의 스타일을 up. 가성비 좋은 20mm 퀵릴리즈 스트랩이 10% 할인. 포러너, 베뉴 등 다양한 모델과 완벽 호환되는 01 블랙 스트랩을 8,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가민 시계의 멋을 더해줄 퀵핏 스트랩, 인스팅트, 피닉스, 택틱스, 디센트 등 다양한 모델과 호환되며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가민 시계의 멋을 더해줄 22mm 허니레몬 R39 젤리팝 밴드를 1,600원에 만나보세요. 가민 255, 265, 570, 47mm 모델과 완벽 호환됩니다. 산뜻하고 톡톡 튀는 스타일로.